오늘 제72회 상주시민체육대회가 성대하게 열리게 되도록 도와주신 임이자 국회의원님과 상주를 힘차게 이끌고 계시는 강영석 시장님, 상주 시민과 항상 소통하시는 안경숙 시의장님과 내외빈 분들께 먼저 감사의 인사 드립니다. 오늘은 뜻깊은 날입니다. 많은 상주 시민 여러분과 멀리서 본 행사를 축하해 주기 위해 함께 자리해 주신 출향인 인사 여러분들께 한자리를 뵙게 되어 매우 반갑고 감사드립니다. 체육은 시민 건강과 사회 통합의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일상생활에서 스포츠를 즐기며 서로의 마음을 터놓고 소통할 때 우리 상주시는 더욱 건강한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저희 상주시 체육회는 누구나 쾌적하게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체육 환경을 조성하고 체육대회 및 행사를 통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경기하시는 동안 무엇보다 아무런 사고 없이 안전하게 경기하시기를 바라며 좋은 기록과 함께 행복한 추억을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주 시민들의 한마당 잔치인 제72회 상주시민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